수아 반갑습니다. 원래는 이게 두 번, 첫 번째 영상으로 하려 했는데 그게 목소리를 안 나오나 버려가지고 이렇게 되었습니다. 다시 촬영하는 거고요. 일단은 촬영을 미룰 순 없기 때문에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어, 일 대 일이네. 어, 팔십이. 어, 나 잘못 걸렸네. 아, 잠깐만. 팔십이를 어떻게 이기지? 아, 내가 하필이면 제일 내가 삼이고 저 사람 팔십이야. 어떻게 팔십이가 이기는 건데? 공격! 아, 졌다. 아, 그냥 활로 쐈는데 바로 끝. 컷. 아, 끝. 컷. 두 판하고 오늘 영상 끝냅니다. 어. 계속 공격! 계속 공격! 아, 제발. 하고. 매치 포인트 이것만 하고 오늘 영상은 그만하겠습니다.
오케이, 이겼다. 왜, 왜, 왜 포인트야? 아, 마지막에 한 판 이기면 또 한 판 하는 건가? 아니, 팔, 이거는 어차피 이걸 아예 이길 수가 없는 거죠. 오늘 영상 여기서.